진짜? 스무공일이야?
아.
와.
아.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어서 나오세요.
야, 보여줘, 보여줘!
꼴찌 반란을.
좋진 않겠다.
그러니까 16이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희 절대 16위가 아니야.
자, 대학가요제 유일한 듀오팀이 되겠습니다. 아, 자체 투표였다고는 하지만 16위로 지금 호명이 됐는데 어떠십니까?
아씨.
16팀 순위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와, 맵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나는 근데 여기긴 해. 여기가 <laughs> 실력은 이게 맞아. 다음 실력으로 가자. 실력으로 나머지는. 그리고 여기도 하자.
여기가 좀 애매해.
네. 잘 모르겠어. 애매해. 잘 모르겠고 스무공일 팀이 아니었나. 에너지를 좀 주로 봤던 것 같아요.
뭔가 여태까지 무대를 스무공일 무대를 다 봤는데요. 제일 기억에 안 남습니다.
임팩트가 그렇게 조금 많이 남진 않았던 것 같아서 이번에도 만약에 그거를 깨지 못하면 좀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들기는 했습니다.
진짜 너무 좀 안 좋았었거든요. 기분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지금까지 올라온 라운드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했어요.
언제나 선택이란
대학가요제라는 취지에 가장 잘 어울리는 무대지 않았나.
되게 대학가요제스러웠다.
타인뿐인 걸.
합격! 올합이야, 올합. 올합.
애타게 떠오르는 떠나간 그리운 사랑.
와, 완전 턱걸이네.
혼자만의 사랑은 슬퍼지.
우리가 그만큼의 임팩트가 없었고 우리가 그만큼 보여주지 못했는데 붙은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되니까 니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색깔을 우리는 가졌으니까 우리가 보여줄게, 약간 이런 마인드로.
근데 참가자분들은 저희가 그렇게 못했나요?
No, no.
아니야.
어쨌든 결승으로 올라가는 무대인 만큼 저희가 의도한 대로 편곡도 잘 된 것 같고요. 301이 왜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원래 물러날 곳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야.
맞아.
와, 진짜 얼마나 떨릴까.
기대된다.
창밖에 서글픈 비만 내려오네. 내 마음 너무 안타까워.
시작 좋은데?
이제 다시 볼 수가 없기에 처음 널 만났던 날도 비가 왔어. 우산도 없이 마냥 걸었었지. 너의 눈빛 촉촉히 빛났지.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새 한때는 너를 만나서 행복했어. 그런 꿈속에 빠져 있었지만 이런 아픔 느낄 줄 몰랐어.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새. 여러분 다 같이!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밤새 새벽이 오고 있어.
아, 장난 아니다.
잘하네. 어우, 좋은데? 진짜 좋은데?
와, 너무 풋풋해. 행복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네.
자, 그러면 이 밝은 에너지 과연 점수로 반영됐을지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심사위원 여러분들은 숫자 버튼을 눌러서 점수를 입력해 주시고요. 관객 여러분들은 방금 본 스무공일의 무대가 좋았다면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10초 드립니다.
와, 첫 번째 이렇게 정신없이 나가가지고 진짜 떨리겠다.
아, 긴장되겠다.
와.
5, 4, 3,
2. 그만. 자, 심사를 종료합니다.
<laughs> 너무 빨라, 10초가.
그만.
일단 두 분도 즐겼고 우리 경쟁하는 동료들도 즐겼고 궁금합니다. 어떻게 보셨을지. 먼저 심사평 들어볼까요?
많은 이 TV를 시청하시는 분들이 경빈 씨의 매력에 좀 빠지지 않았을까. 왜냐면 좀 그 전 무대는 조금 발라드에 좀 조용한 노래를 했는데 준결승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우리에겐 축제 같은 날이잖아요. 그 첫 무대를 너무나 기분 좋게 잘 열어줘서 너무 재밌고 저도 잘 즐기면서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마치 지금 계절이 가을인데 봄 같았어요. 캠퍼스의 봄. 그래서 되게 대학가요제 느낌 너무 좋았고
이렇게 안정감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준결승 느낌이 아니라 정말 경쟁을 좀 초월한 텐션이었다라고 느꼈습니다.
일단 뭐가 제일 좋았냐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무대는 사실 자연스러우면 제일 좋거든요, 사실. 그리고 진짜 뭔가 대학가요제 준결승전에 뭔가 오프닝을 딱 여는 그런 어떤 바이브를 선보여 주셔서 높은 점수 예상됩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평 좋은데요?
아, 진짜? 점수 많이 주셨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순위는 1위일 겁니다. 지금 결과 뭐가 나오든 간에. 네, 첫 팀이니까.
부럽다.
준결승전이 끝날 때까지 이 순위를 유지하길 바라면서 스무공일의 준결승전 점수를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공개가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성적표처럼.
뭐야 이거?
미쳤다. 냉정하다.
이런 식으로 공개가 됩니다. 16위에 랭크되어 있었던 스무공일은 과연 몇 점을 받게 되었을까요? 자, 지금부터 스무공일 팀의 점수를 공개합니다. 자, 현재 1위 657점입니다.
몇 점 만점인데?
아, 800점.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가 없네 지금. 그러면 얼마나 늘은 거지?
자, 관객 점수가 없어서 지금 어리둥절 하고 계시네요. 예. 관객 점수를 포함한 최종 점수와 순위는 모든 팀의 무대가 끝난 뒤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프로그램 재밌다. 프로그램 재밌어. 야.
완전 다 멘붕이야 지금.
2000점 만점에 이제 800점 만점으로만 지금 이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점수는 모든 무대가 끝난 뒤 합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위 잘 지키길 바라면서 우리 스무공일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